안녕하십니까. 안전 영화를 말하다의 진행자 장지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화는 바로 안전스텔라입니다. 광활한 우주 저편에서 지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재난에 대한 대응법을 익혀온다는 내용인데요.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보시고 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인 지진, 화재, 그리고 또 민방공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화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실까요?
광활한 우주와 광활한 우주 속 한 곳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푸른별 지구, 그리고 그 지구 속에 자리 잡은 인천 완정초등학교. 평화로운 일상이 지속되는 이 와중에 학교에는 각종 재난이 일어나게 된다. 학생들과 학교 안전을 위협하는 화재, 민방공 경보에 따른 학생들의 혼란, 건물 전체에 큰 타격을 입히고 학생들의 목숨을 뺏어갈 수 있는 지진, 이 모든 삼종 재난이 발생하는 이곳 완정초등학교. 더 이상 안전하지 못한 이곳에서 그들은 우주 저편에서 재난 대응 훈련에 대한 방법을 구할 용사를 섭외하게 된다.
홍이가, 이제 우리 세이프티 존에 다 이르게 되었구나. 이제 이 세이프티 존만 통과하면 또 다른 우주의 저편에 도달하겠지?
박사님의 이론에 따르면 그러겠지. 설령 저 우주에서 돌아올 수 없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말자, 우리마. 아, 그 전에 우리마, 내가 너한테 줄 게 있어. 우리가 의식을 잃고 깨어났을 때 그것이 꿈인지 현실인지 알려줄 수 있는 도구가 될 거야. 자, 이제 세이프 존으로 들어가자. 어, 저기 너무 강해. 우리마, 우리마 눈을 떠봐. 우리 눈앞에 또 다른 지구가 펼쳐져 있어.
홍이가, 그럼 우리가 시공간을 넘어서 또 다른 지구에 도달한 거야?
그래, 저기 지구를 구할 수 있는 해법이 제시되어 있는지도 몰라.
좋아, 저기에 일단 우주선을 대보자. 습도, 온도 모두 우리 지구와 동일해.
그뿐만이 아니라 대기구조도 비슷하고 우리 학교랑 똑같은 완전 초등학교가 이곳에 있다니 대칭우주론이 사실이었나 봐.
학교 안으로 들어가 보자.
예, 잠깐만. 너희들 지내는 이곳은 각종 재난이 일어나지 않는 거니?
우리 학교? 우리 학교에는 각종 재난이 일어나긴 하지만 평소에 안전대응훈련이 잘 되어 있어서 괜찮아.
도대체 그럼 그 재난대응 훈련이 뭔지 우리가 알아갈 수 있을까?
그럼 먼저 지진 대피 훈련에 대해 설명해 줄게. 만약 수업 중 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글쎄, 맨 처음부터 재빠르게 도망을 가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맨 처음에는 바로 책상이나 테이블 등 자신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곳에 자신의 몸을 웅크리고 있어야 한단다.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니?
그리고 나서 지진 대피에 대한 경보나 방송이 있은 후에 책가방이나 실내 주머니 등을 머리에 대고 미리 사전에 통보받은 대피 경로를 통해 대피하는 것이 중요하지.
아, 그럼 이때 중요한 것은 미리 사전에 통보받은 대피 경로를 아는 것이겠구나.
그렇지. 그리고 나서 무너지면 위험할 만한 건물 등에서 멀찌감치 떨어진 빈 공터 등으로 안전하게 대피했으면 된단다.
우와, 정말 고마워. 너에게 설명을 들으니 앞으로도 지진이 나도 잘 대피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그런데 우리는 지진에 대한 설명 말고 화재에 대한 설명도 듣고 싶은데.
화재는 쌍둥이 자매가 그 방법을 알고 있어. 따라와.
너희들이 화재 대피 방법에 대해 알고 싶다는 아이들이구나.
우리가 화재 대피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도록 할게.
먼저 화재 경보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야 당연히 먼저 밖으로 나가야지.
아니야, 먼저 수건이나 옷가리개 등으로 자신의 호흡기를 먼저 막아야 돼.
그리고 교실에서 불이 날 수 있는 전원 플러그 등도 모두 뽑는 것도 중요해.
그런 후에는 대피를 하면 되는데, 이때 대피를 할 때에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계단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연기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벽을 짚어가며 다니는 것이 중요하지.
만약 대피하지 못했을 땐 어떻게 해야 하니?
그럴 때는 옥상으로 대피하면 된단다. 그리고 미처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부득이하게 교실에 남게 된다면 연기가 교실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물을 적셔 문틈을 옷이나 이불로 막고 구조를 기다리면 된단다.
민방구 훈련은 우리 학교에서 가장 똑똑한 지웅이가 잘 알고 있어. 함께 가볼까?
너희들이 민방공 대피훈련에 대하여 알고 싶다는 아이들이구나. 민방공은 경보 발령에 따른 너희들의 행동이 가장 중요해. 맨 처음 들어야 할 것은 바로 경계경보야. 일 분 동안 울리는 평탄음으로 이때는 티비, 라디오 방송을 잘 청취하고 화재, 폭발의 위험성이 있는 전원을 차단해야 해. 그리고 난 후에는 대피소 또는 지하시설로 대피할 준비를 신속하게 해야 한단다.
그렇게 준비를 마친 다음에 바로 대피를 해야 되니?
아니야. 준비가 끝난 뒤에 공습경보가 있을 때 대피를 하는 거야. 공습경보는 파상음 사이렌이 삼 분 동안 울리는 것인데 이때는 대피소 또는 지하시설로 신속하게 대피를 해야 한단다.
그렇게 대피를 한 다음에는 상황을 봐서 다시 원래 있던 데로 가는 거야?
아니. 반드시 방송에 귀를 기울이고 경보 해제에 대한 안내를 직접 들은 후에 다시 돌아가야 한단다.
안 돼! 이러고 있을 수 없어. 빨리 지구로 돌아가야겠어.
하지만 홍이가 세이프티 존을 통과해도 이미 시간이 늦을지도 몰라.
가상체로 들어가 보는 거야. 그곳이라면 우리를 지구로 빠른 방법으로 되돌려놓을지도 몰라. 도전해보자. 중력이 너무 강해.
야야, 일어나.
너 무슨 잠을 이렇게 오래 자냐?
아, 그동안 나 꿈꾼 거야? 세이프티 홀은, 가르강티아는, 홍익이는
귀신 신나라 까먹은 소리 하지 말고 오 교시에 재난대피 훈련 있다고 선생님이 중앙복도로 나오래.
내가 꿈꾼 건가? 어쨌든 재난대응훈련 난 자신 있지. 나가자.
우리가 다녀온 모든 것들이 꿈이었는지 아니면 지금 이 현실이 꿈인지는 잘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더 이상 재난대응 훈련을 하는 것에 대해 두렵지 않다는 것이고 나의 친구들이 안전하게 내 옆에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이다. 어떠한 상황이 닥쳐오더라도 기본에 충실한 안전수칙을 익히고 실행하는 연습을 해나간다면 안전하고 행복한 우리의 생활은 계속 이어져 나갈 것이다. 설령 이 모든 것이 꿈이라고 해도 난 안전하고 행복한 내 꿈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